안녕하세요 여러분, 금쪽입니다.
안녕하세요, 쌈녀입니다.
오늘은 여기 대구 송현동 쪽에 나와 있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뼈해장국은 많이 드셔보셨고 칼국수도 많이 드셔보셨겠지만 요 두 가지를 합한 거는 좀 생소하잖아요. 그 맛집이 송현동에 있다고 해서 오늘 가볼 거고요. 오늘 가볼 곳의 주소는
대구 달서구 학산로 백구십.
든든뼈 칼국수집입니다. 뼈 칼국수 굉장히 생소하죠. 음, 저희, 저도 해장국 많이 먹어봤어도 좀 생소해가지고 오늘 한번 와보게 됐는데, 이 집이 예전에는 삼십 년간 이 자리에서 횟집 하셨대요. 횟집을 하시다가 업종 변경해서 칼국수 집을 한다고 하니까 그 삼십 년 내공이 그대로 들어가 있을 것 같습니다. 맛도 굉장히 기대가 되고요. 그리고 여기 좀 아쉬운 점이 있다면은 보시다시피 근처에 주차장이 따로 마련되어 있지는 않아요. 그래서 요 골목 쪽으로 하셔가지고 주차는 좀 알아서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저희도 들어가서 맛있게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좀 부탁드릴게요. 예, 안녕하세요. 와, 이거 <laughs> 추억의 델몬트병이네.
근데 작은 거야. 미니 사이즈.
좀 작은 미니 사이즈네. 오, 델몬트병 진짜 오랜만에 본다.
그냥 맹물 아니야. 좋다.
와, 밑반찬이 굉장히 푸짐합니다. 일단.
김치. 음.
어, 석박지야? 석박지네. 이야.
어, 요거는 이제 스지볶음 찍어 먹는 소스 같네요. 그리고 마지막은 계란찜,
음, 계란찜까지 나와.
그리고 쌍추, 쌍추 쌈까지. 오, 스지볶음입니다. 비주얼 장난 아닌데.
나 이게 좋다. 그, 이거 그릇.
음, 그리고 뼈칼국수입니다. 뼈칼국수 조금 생소한데 뼈해장국 이런 건 들어봤어도.
응. 엄청 푸짐하다.
어,
음, 뼈가 들어있구나. 우와. 등뼈가 들어있다. 응. 음.
어, 뼈가 몇 개나 들은 거야?
한, 지금 여기 한 보면은 한 세 개 정도에다가 살 떨어진 것도 들어있고, 근데 살이 엄청 많아.
이게 어떻게 보면은 맑은 뼈 해장국에 이제 칼국수가 들어간 그런 좀 느낌이에요.
어. 응. 맞아, 맞아. 응. 후추 뿌리면 맛있대. 어, 엄청 푸짐하다. 음, 음. 아, 김치 맛있어요. 응? 그냥 쑥 발라지는데?
어, 고기가 엄청나네, 고기.
우와. 뜨거, 뜨거, 뜨거. 우왕. 음, 참 부드러워. 아, 김, 김치 너무 맛있다. 금방 담은 것 같지? 않아?
응.
김치? 응.
겉절이, 어, 완전 버무려서 금방 버무려서 주시네.
그러니까 금방 버무리신 것 같아. 나오기 전에. 음. 아, 국물 진짜 뜨거워.
와, 아직도 연기가 모락모락 나나. 우와, 그치? 음, 음, 음. 진짜. 음, 이거 내가 좋아하는 건데 먹을 수 있겠어?
그렇지. 음, 나는
와, 도가니탕에 들어가는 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많이 드셔. 무너기 남는 거요.
음, 어, 이거는 막걸리랑 먹어야겠다.
막걸리 있네, 옆에.
음, 어, 짜지도 않고 괜찮은데? 음, 맛있다.
고기 엄청 많은데? 오. 오. 음.
양이 적은 게 아니야.
잡내가 하나도 없네. 진짜.
음, 부드럽고.
오. 장난 아닌데, 이거. 오. 괜찮네. 음. Good, good. 진짜 맛있다, 와.
똑같은 거 아닌가?
뭐가?
배추에 배추 올리는. 그러니까 한국인만 이렇게 한대.
음, 그렇지. 양념 입힌 거, 안 입힌 거, 이렇게 되는 거지, 이제.
어, 싸먹으니까 맛있다.
쫀득쫀득하게 맛있네, 스시가 진짜.
음. 아유. 아유.
아, 다대기가 있었지.
음.
양이 먹어도 먹어도 줄어들지가 않는다.
음, 칼국수. 음, 근데 칼국수 얘는 진짜 진백이다. 정말 맛있다. 특이하다. 음. 얘도 괜찮다. 돼지국밥 먹는 것 같은 기분.
나 그래. 완전 진짜 뭐,
음. 진한 돼지국밥 먹는
사골 육수? 그런 느낌.
음. 거랑. 아, 이건 진짜 소주 먹어야 되는데. 슈.
음.
그 국수 두 그릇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다.
인당 한 개는 먹어야죠.
그렇지, 그렇게 그런데, 어, 양이, 내가 양이, 양이 많이 줄은 건데.
스지가 있으니까. 이런 말 하면 안 되겠지만 나이가 들면 소화의 기능이 좀 떨어진대요.
어제, 닥쳐! 이거 알지? <laughs> 닥쳐. <laughs> 그 어제 그거 뭐야.
중증 외상센터.
<laughs> 그래, 닥쳐.
아, 주지훈 너무 멋있어. 차 마시듯이. 음.
커피냐?
이런 거 너무 좋아.
껍데기, 껍데기라 그래. 힘줄? 어, 스지가 힘줄이니까.
음. 힘줄이지. 음, 그 쫀득쫀득한 물컹물컹한 그런 식감.
불향 싹 나면서 많이 작지도 않고 간도 딱 좋네.
음. 음.
나 둘이서 이거 뭐야, 뼈칼국수 하나, 스지 볶음 이걸 다 못 먹네.
음. 아, 그거 못 먹지. 다 양이 많은데.
일단 양이 어마무시하게 많습니다.
음.
그리고 반찬은 요 스지 볶음을 시켜야지 요런 계란찜하고 요런 거 나오니까 참고하시기 바라고요.
음.
칼국수만 시키면 김치밖에 안 나옵니다.
이게 고기라서 더 배부른 것 같아요.
음.
고기가 막 아까 세 덩 있었잖아.
와, 진짜 육수가 장난 아니네. 아, 요거는 남은 거는 저희 다 못 먹어서 포장해 갈 거고요. 오늘 대구 송현동에 있는 든든뼈 칼국수. 와, 진짜 장난 아닙니다. 육수가 엄청나네. 양도 어마무시하고 가격은 구천 원. 오, 가격도 괜찮아요. 가성비 좋네.
면 빼면 밥, 면 싫어하는 사람들은 면 빼고 밥, 응, 응, 뼈국밥.
어, 뼈국밥, 뼈국밥 되니까.
음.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마셔볼까?
안녕. 뿅.